가위, 가위, 가위가위보. 오케이.
성공.
우리 성공하자.
하이볼링 팀의 성공.
진건아, 화이팅! 화이팅! 좋다! 나이스!
화이팅! 볼리즘 화이팅! 어이, 뭐야. 오!
오!
나이스!
Nice!
아, 씨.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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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저런 게 나가?
땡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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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!
진짜 아깝다.
너무 아깝다.
저게 남냐?
<laughs> 퍼펙트 친 줄?
아, 씨, 땡겼네.
자, 우리 김포 미남. 좋다. Nice!
어,
Yes! Yes! 잘하고 있어!
저기요, 절로 가시죠.
아, 예, 예, 예.
왜 여기 넘어오십니까?
아, 예, 예. 아, 예, 예.
화이팅! 오, 잘 쳤어. 오!
야!
나이스!
야, 이종현 프로만 스트라이크 쳤으면 터키인데.
아, 어이가 없네. 자, 김형준 프로님의 네 번째 투구.
이거지! 이종현이 보고 있나?
아니, 칠 의향이 없는데 왜 치신 거죠? 야, 이거 내가 못 쳐서 지겠네. 화이팅, 화이팅!
오, 잘났다.
어우, 씨! 아니, 오늘 순서 바꿨어야 됐네. 야.
진건아, 예. 살살해. 예. 네가 너무 잘 치면 이종현 프로 부끄럽잖아. 좋다. 무조건이다. 샤!
어, 이종현이네? 무조건 남지. 이야, 잘 던졌다.
이게 원래 난데, 씨. 아이! 저런 뽀록이 다 있어.
이야, 너무 잘 치시는데, 오늘?
어우, 씨.
이야. 야, 야, 너 아니야.
왜요?
순서 알려드려요?
아.
야, 스피드 줄었어! 쎄!
야, 퍼펙트 치는 거 아니야? 동네 게임에서 이렇게 친다고? 아, 사장님! 이게 왜 남죠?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네?
과학적으로. 어! Nice!
아씨, 어이가 없네.
Yes! Yes! 초깨끔!
안 쳐요.
건방을 떨어, 새끼가, 씨.
여러분 보셨죠? 지금 싸다고 한 대 맞은 거. 하이볼링으로 깽값 청구합니다. 화이팅!
네, 삼 등 하는 걸로.
저희 정희수 프로님 팀만 이기면 될 것 같습니다.
오, 돌았다.
오씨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이거 우리 팀이 순서를 잘못 정했네. 순서를 잘못 정했어. 야, 나이스. 야, 우리 사장님이 저기 핀헌터랑 잘 맞네. 볼리즘에서 이렇게 안 치시거든요? 야, 핀헌터랑 잘 맞으셔.
임직원 화이팅! 좋다.
오씨.
자!
첫 판부터 장난질이에요?
아!
야, 퍼펙트 맞겠는데?
저희 김포미남 공개 구원합니다.
자, 오늘 pocketing은 백 퍼센트인데요. 여기가 저랑 안 맞아요. 여기가 원래 다 논이었거든요, 옛날에. 야, 씨. 스캔. 이분이 저한테 퍼펙트를 맞았었거든요. 오늘 복수하네요, 저한테. 야. 어우, 씨. 저기 퍼펙트 맞았다고 지금 복수하는 겁니까? 어,
Yes! 한 방 더!
여기 이박 삼일로 전지훈련 왔었나요? <laughs> 너무 잘 치네. 야.
너무 나갔다!
어, 뭐야, 뭐야.
너무 나갔다!
어, 뭐야, 뭐야. 야.
Yes!
Nice, nice.
Perfect!
볼리즘 대 하이볼링. 와, 퍼펙트 맞았네요.
한번 매겼었는데 맞았어요.
네.
와, 이 기분이 그러네. 이게 강력하네.
이날만 기다렸다.
<laughs> 야, 저 팀 진짜 세네요. 저희 팀은 제가 못 쳐가지고
그러니까 어우, 사장님이 엄청 잘 치던데요.
지금 연봉 삭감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네.
연봉.
<laughs> 예.
어, 첫 경기가 너무 세가지고 <laughs> 저희 경기가 어, 부담 너무.
그러니까요. 아니, 첫 판부터 유튜브 각을 정말 제대로 보여줬네요.
그러니까 첫 판부터. 네. 두 번째 경기는 아마 재밌을 겁니다.
네.
두 번째 경기 가시죠.
수고하셨습니다.
오. 아시죠? 가자. 어우, 청악. 아, 아, 편하게 갈 수 있었는데.
아직 아무도 몰라.
나이스. 어, 야, 야, 야. 한쪽은 예능이고 한쪽은 다큐죠? 컨셉 자체가 오늘.
자, 카바는 기본입니다. 기본. 박빙의 승부죠. 박빙의 승부.
오야야야.